안녕하세요. 사업하는 국어 강사 사국강입니다. 저는 구매대행을 시작한 지 이제 십일 개월 차 들어가는데요. 그동안 강의도 몇 개 듣고 유튜브 영상도 엄청나게 봐왔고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느껴왔는데 이 구매대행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잘 해온 부분도 있고 패착이 있었던 부분도 있는데 이 모든 경험을 종합해서 구매대행을 어떤 식으로 이끌어야 나가야 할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핵심은 효자 상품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이제 무조건 닭등만으로는 힘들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맞는 말입니다. 닭등만 해서는 안 되고 닭등도 해야 합니다. 효자 상품을 만들려면 일단 초반에 닭등은 필수입니다. 어쨌든 상품을 많이 올려놔야 팔리는 상품이 생기거든요. 이런저런 상품들이 팔리다 보면 여러 번 팔리는 상품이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 이 상품을 그냥 두면 안 되고 효자 상품화 해야 합니다. 저도 이런 상품들이 꽤 있었는데 저는 전략을 좀 다르게 짰거든요. 일단 상품을 몇만 개 올려두면 어느 정도의 매출은 꾸준히 나올 테고 그 이후에 수동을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강의를 들어서 그때부터 각 잡고 효자 상품화를 하려고 했어요. 결과적으로 이 전략은 좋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잘 팔리는 상품을 바로바로 효자 상품화 했어야 됐어요. 사실 효자 상품화라는 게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작업은 아니거든요. 저는 상품이 몇만 개의 단위로 쌓이면 비수기가 와도 매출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쨌든 마켓의 상품은 계속 올라가는 거니까요. 그런데 여름 비수기 때 생각보다 타격이 엄청났습니다. 여름 비수기에 경기가 어려워지는 상황까지 겹치다 보니 매출이 삼분의 일 이상 떨어지더라고요. 이전보다 상품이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초반에 상품을 올리면서 월에 세 개 정도 팔리는 상품이 있으면 바로바로 효자 상품화를 해줘야 합니다. 상세 페이지가 중국어로 되어 있는 상품인데 이 정도 팔린다는 건 고객에게 꽤 매력적인 상품이라는 거거든요.
이 효자 상품화라는 건 팔린 상품이 더 잘 팔리게 해주는 작업을 말합니다. 우리는 중국 상품을 중국어가 들어간 상세 페이지 그대로 올리죠. 그래서 상세 페이지를 번역을 해주고 옵션명도 좀 더 정성스럽게 다듬어 줍니다. 구매하는 사람이 한 번에 상품을 파악할 수 있게요. 그리고 광고를 돌려줘야 해요. 광고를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광고는 노출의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일 페이지 상단에 올라가 있지 않은 이상 효자 상품은 광고를 꼭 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뷰를 달아주면 됩니다. 주변 지인분께 부탁해서 달아도 되고 업체 가구매를 통해서 리뷰를 다는 방법도 있어요. 십만 원짜리 제품이라고 했을 때 리뷰 한 개당 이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고매출을 유지하는 분들을 봤을 때 효자 상품이 없는 분들은 한 분도 못 봤습니다. 경기가 어려운 요즘 대부분의 매출을 효자 상품으로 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효자 상품 같은 경우는 타겟이 분명하다 보니 반자동으로 올린 상품보다 경기 영향을 좀 덜 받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반자동 하시는 분들 잘 팔리는 상품이 있으면 지금 당장 효자 상품화 하시길 바랍니다. 각 작업마다 좀 더 구체적인 방법들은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영상들이 많을 거예요. 한 주간 또 열심히 일하고 영상 남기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